예, 안녕하십니까. 예. 드론, 지금 제사 차 산업혁명 속에서 드론이 있거든요. 드론이, 이 사 차 산업혁명 속에 드론이 있는데, 융합시대는, 이 융합, 지금 시대를, 융합시대로 나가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융합이 제사 차 산업혁명 기술들끼리 융합이 되는 게 있고요. 그 앱처럼 자기, 자기가 기존에 저 있던 그 사업 시장에서 앱 기술을 해가지고 그, 그 중개시장처럼 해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하는 두 가지 형태가 지금 융합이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자기가 하는 기존의 오프라인, 오 투 오를 하잖아요. Online to offline. 이런 사업이 지금 발전되고 있잖아요. 그렇듯이 온라인에 자기 오프라인에 있는 사업을 하고 사업을 이제 결합시키는 게 있고, 이제 제사 차 산업혁명 기술들을 이런 이제 인공지능하고 로봇, 인공지능하고 사물 인터넷처럼 이렇게 하는 이런 사업 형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 지금 제사 차 산업혁명위원회가 만들어졌지만 지금 각 협회별로 자격증이 이제 각 협회별로 그 자격증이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뭐 빅데이터, 드론, 그거 로봇, 뭐 사물 인터넷, 뭐 모바일, 모빌리티, 그거 바이오, 뭐 이쪽, 그리고 smart, smart city라고 하면서 스마트가 용어가 붙는 게 많거든요. 스마트 관리사. 앞으로 스마트 관리사도 스마트 관리사가 필요한데요. Smart farm, smart factory, 스마트 물류, 스마트 배송, 예? 그런 쪽으로요. 스마트 홈, 그죠? 스마트 홈, 스마트 홈이 사물 인터넷하고 연결된 게 스마트 홈인데, 이런 쪽에서 기술들이 저거 엄청 필요합니다. 기-, 새로운 기-, 신기술들이 엄청 필요하고 접목될 거거든요. 그걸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이제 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한데, 각 협회별로 이제 자격증들이 이렇게 막, 막 많이 나눠져 있어요. 많이 지금 신설되고 있고, 그거 드론 하시는 분들도 빅데이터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빅데이터를 좀 분석을 좀 할 줄, 보, 보거나 저 기초지식 이 관리사, 이 저 빅데이터 자격증 하나 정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런 걸 가지고 자기가 개인 사업을 하려면은 빅데이터를 분석을 할, 할 경우에는 물류 배송센터나 뭐 할 수 있는 빌딩, 빌딩 청소, 어, 드론 가지고 빌딩 청소 할 거거든요. 할 수 있거든요. 빌딩 관리사 가보면 빌딩이 어디 많고 그, 그런 수요가 어디 마-, 청-, 많고 하는 이 아, 나중에 블록체인을 해가지고 이력이 남게 되거든요. 그거를 이제 분석할 수 있는, 자기가 자기 고객들 분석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있어야 되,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요. 중구난방식으로 돼 있고, 지금 매주 나오는 저 사 차 산업 관련 기사만 모아서 볼, 보려고 해도 시간이 꽤 걸려요. 그만큼 기-, 변화가 속도가 빠르고 기술들이 많이 산업계 현장에 빠르게 빠르게 적용되고 있거든요. 꼭 이런 쪽만 아니고 저 부동산, 부동산이라든지 배, 우리 계속 말하듯 배송, 배달, 예? 저 전자상거래 이런 쪽으로 지금 드론이 저 접목되기 많거든요. 드론뿐만 아니라 로봇으로도 인공지능으로도 해가 플랫폼 산업으로 크게 다 나중에 통합된다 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나눠져 있고 각 분야별로 협회별로 조금 협회별로 자격증들이 있는데 이걸 하나로 제사 차 시, 저 시사상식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영어, 영어하고 컴퓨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에이아이가 중요하다.
네.
에이아이만 알면 살 수 있는 지금 에이아이 기술자 전문 인력이 필요하지 이건 지금 필요, 필요가 없다 이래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에이아이 전문가 이런 말을 했거든요. 책에서. 예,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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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 책에서. 그만큼 지금 시사상식, 뭐 정치, 경제, 뭐 정, 뭐 사회 이런 게 지금 기업에서는 필요, 기업이 대변화의 지금 물결 속에서요. 그걸 자기가 하려면은 시사상식이 아니고 시사 제사, 제사 차 산업혁명 기술 이 상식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이 상식이 지금 지금 월가지를 또 제사 차 산업혁명 기술이 너무 변화의 속도가 빠르고 기술도 많고 대규모 광범위하게 파급 사회 전반적으로 우리 사회 전반 사회 우리가 기술 저 직업 직업만 해도 엄청 저 세분화돼 있거든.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저 저 저 직업 고용에서 말한 저 발표하는 직업 종류만 해도 엄청나. 그 사업에 다 파급적으로 이게 적용돼가 들어가는데 그만큼 파급 효과도 높고 한데 이걸 누가 요약해 주는 사람 없다. 좀 해줘, 해달라는 이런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지만 그, 그런 걸 누가 다 요약하겠어요. 전문가가 엄청나게 필요하거든요. 그렇듯이 지금은 그 시사상식, 월간 시사상식보다는 앞으로 뭐냐? 월간 제사 차 산업혁명 기술 상식 여기 필요합니다. 이게 지, 지, 절대 다수예요. 대기업체 취업, 취업하려면은 중소기업체라든지 이걸 가지고 앞으로 스마트 물류 시장에 스마트 물류 저 배송사 저 회사에서 아까 저 이십만 개고 이백만 명이 종사하잖아요. 거기서 뭐 누굴 뽑겠습니까? 이 스마트 물류에 관계된 인공지능, 드론, 로봇 이것만 알면 됩니다. 솔직히 이것만 알면 나머지는 뭐 저, 저, 세, 좀, 좀 세분한 거는 좀 다른 인력으로 충원할 수 있거든요. 그 조금 조금씩 저 위탁, 위탁을 하거나 그렇지. 지금 이 사람, 이 사람들만 필요한데 지금 뭐 우리가 지금 뭐 정치, 경제, 뭐 일반 상식, 그 지금 이런 시대를 노란 시대를 지금 뛰어넘고 있어요. 그 이상의 뛰는 일이 필요한데 지금 이렇게 상식 수준으로 아이오티 뭐 지식 능력 검정시험 좀 부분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 체계적이지 못하고 무분별하고 이런 무분별한 지식을 자기가 항상 말씀드리지 무분 사회가 혼란이 생기는 무분별한 지식을 자꾸 습득하다 보면은 가짜 잘못된 거 이걸 습득해가지고 나중에 큰 사고로 작은 실수가 큰 사고로 이어지거든요. 그리고 체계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 머리에서 이게 잘 안 그려져요. 그려져도 위험해질 수 있다. 그리고 전문가가 배출이 실제로는 되게 힘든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워낙 넓은 지식, 광범한 지식이 앞으로 필요하는 시대가 오기 때문에. 그래 요거를 지금 이 자격증들이 지금 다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전문적으로 하는 이거는 하나만 해도 전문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기초적인 지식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쓰리디 프린트 운용 기능사도 있고, 이거 왜냐? 물류센터에서도 이게 필요합니다.
음.
왜냐? 자기에 맞는 주문 제작을 물류센터에서 직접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자기한테 맞는 지금 옷 이런 것도 지금 뭐 쇼핑몰 해가지고 앱을 해가면 막 지금 팔리죠. 앞은 그게 아니라 자기에 맞는 옷을 입어 이렇게 검색해가지고 적용시켜가지고 자기에 맞는 아바타를 적용시켜가지고 이렇게 만들어가 이거 보내주세요, 이런 거 보내주세요 하면 그걸 쓰리디 프린터로 운영해가지고 삼십 분 내로 배달된다는 거예요.
음.
내가 나한테 맞는 음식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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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특이 체질 있잖아요.
음.
아니면 자기가 선호하는 체질 먹어보니까 뭐 이 정도 들어가면 요새 또 앱에 보면은 저 요리, 요리 추천 요리하는 법 이런 게 몇만 가지가 이런 것도 무료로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먹어보니까 요런 요리 이렇게 해주세요 하면 해가지고 자기에 맞는 요리만 딱 주문하면 거기 또 십 분 만에, 예? 십 분 만에 그 자기한테 맞는 입맛에 맞는 요리를 찾아가서 앞으로 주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네.
그게 이제 그게 비, 비슷한 게 이제 쓰리디 프린터 자기에 맞는, 내한테 맞는 뭐 지방 구조에서 필요한 그런 거 한번 저 뭐 상들리에 이런 거 이런 만들 수 있어요.
음.
물류센터에서 바로 만들어 가지고, 아, 공장에서 만드는 게 아니고 물류센터에서 만들어 가지고 바로 드론으로 파이브지 시대에서는 자율비행 시대 뭐 십 분 만에 온다는 거예요.
음.
지금 그런 자기가 주문해가 제작하려면요, 드론도 자기가 저 주문 제작 가능하거든요. 내가 저 코엑스 갔더니 뭐 드론 주문 제작 되니까 안 된대요.
음.
어, 왜 안 되냐 하니까 뭐, 뭐 비밀이라고 하면서 자기 이름도 <laughs> 요새 하도 비밀이 심해가지고 드론 쪽 분야가 뭐 비밀이 심해요. 뭐 아무 분야도 아닌데. 그래요. 이제 한번은 드론도 주문 제작하던 자기가 이제 드론 세 번대 발달되면은 거기에 그리고 쓰리디 프린터 운용 기능사도 드론하고 전혀 뭐 꼭 필요합니다.
음. 음.
<laughs> 지금 같은 경우도 이게, 예. 그리고 이제 로봇 항상 중요해. 드론하고 로봇은 앞으로 로봇 소프트웨어 개발 기사 있는데 드론 소프트웨어 개발 기사는 없느냐?
음.
똑같은데.
그 하드웨어 개발 기사도 있고, 로봇 자격증 기사 자격증에는 하드웨어 기사, 기기 개발 기사, 그게 보수 수리한다 보면 땜질하고 이런 거.
음.
드론 없어요. 근데 드론도 앞으로 드론 사, 그래가 한국이 한국 기업에서 만, 아, 그러면 중국에서 전장 수입하기 때문에 로봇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한국에서 개발하고 국가에서 일정적으로 키우고, 키우고 있기 때문에 하는, 하는 것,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게 기사 자격증 드론도 앞으로는 예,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거죠. 대기업이 뛰어들고 드론 시장이 더 커지면은 아까 말씀 드론 스마트 물류가 이천이십오 년에 앞으로 오 년 뒤입니다.
음.
그 전후로 해서 무슨 큰 변화가 생길 것 같다는 거죠. 예, 블록체인 관리사.
음.
블록체인 관리사도 이게 이제 보통 보면 이제 이런 걸 기본적인 상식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 하나만 가지고 이, 이 자격증을 만들어 가지고는 쓸모 없습니다.
음.
이거.
음.
누가 <laughs> 볼 사람, 뭐, 보려는 사람도 없고, 그, 그, 예. 그 데이터 분석 전문가 같은, 아, 그 빅데이터 이건 좀 필요하고, 예. 예, 사물 인터넷 검증 시험이 있어요.
음.
근데 우리가 사물 인터넷 검증 시험이 갑자기 다 지난 이야기거든요. 시, 시, 시사적인 게 없습니다. 그냥 기본적인 이론만, 예, 이론만, 예, 음.
<laughs> 이런, 예. 저도 이 갖고 있어요. 인터넷 자격증.
예, 이거 검증 시험인데, 그렇게 아까 말씀드렸지, 이거 앞으로는 이걸 전반적인 거를 이 대기업에서 아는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삼월.
기업체에서도.
음.
이 조, 기술만 해도 사, 봐요. 꼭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 쓰리디 운영 기능사 같은 경우는 물류업체에서도 필요하기 때문에 물류에 종사하는 사람이 앞으로는 뭐 국제무역사 이런 기보다는 쓰리디 프린터 운영 기능 기사 이 자격증이 필요하다니까요.
음. 음.
예? 그 국제무역사 같은 경우는 저 뭐 송장 이런 게 다 나중에는 전자계약처럼 됩니다.
음.
국제무역사를 저도 공부 저거 수리했거든요.
음.
뭐냐 송장 이런 건데 그 저 국 무역학과에서 배우는 그, 그, 그들이 많아요. 대부분인데 예, 신용장 은행에서 하는 건데 신용 앞으로 다 전자계약으로 인터넷에서 플랫폼을 다 되기 때문에 그 세밀한 거는 그까지 몰라도 된다니까요.
신용장. 음. 음.
그러니까 그 필요한 게 앞으로 바뀌어진다 이거죠.
음.
예, 그런 식으로 바뀌어요. 예. 그리고 인공지능 신문에서도 인공지능이 제일 이제 앞으로 많이 필요하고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빅데이터 이런 게 이제 분석가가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빅데이터를 분석하는 이런 전문가가 필요한데, 예, 그렇듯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걸 앞으로 요거, 요걸 제가 할 수, 하려는 게 요겁니다.
음. 음.
지금 이 드론, 우리가 드론 필기 시험만 봐가지고 안 돼, 안, 안 된다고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사, 사 차 산업 전반적인 지식이 있어야 드론을 먹고 살 수 있어요. 드론 전문가가 돼가지고 제사 차 산업 전문가로 나가야 되는 겁니다. 드론을 가지고, 내 드론 전문가만, 요것만 가지고 해가 뭐 절대 뭐 힘들고 안 됩니다. 이걸 가지고 제사 차 산업 전문, 앞으로는 제사 차 산업 전문가가 필요하다 이거죠.
음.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상, 이런 거를 지금 무분별하게 지식들이 나돌고 신문들이 나돌고 그렇게 누가 하도 답답하니까 요약해달라. 또 좀 전문가가, 전문가가 한둘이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그걸 맨 우리 토익 시험 치듯이 한 사 개월마다 다 매달, 매년 안, 매달 안 되고 사 개월이나 일 년에 두 번씩 이렇게 시험 쳐가지고 검정 시험 쳐가지고 이 점수를 가지고 대기업 이제에서 취업 점수에 반영해야 되고, 이제 각종 자격증, 자격증에 기초적인 지식이 저 있던 이 전문가들이 다 참여해가지고 과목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음, 음,
그걸 만들어가지고 하면은 여기서 각 협회에서 자기 자격증에 어, 어느 정도 일정 비율을 배분하게, 어, 어, 비율을 적용해 나가겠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기, 저 드론 같은 경우도 앞으로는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시험 체제가 드론 시험은 드론 기사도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시험 운영되어야 하기 때문에 좀 바뀌어야 된다 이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 하기 위해서 제가 이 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